삼월 오 주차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백십팔 동 중층 팔십사 에이 타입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전세 물건입니다. 영상 목차입니다. 매물 정보, 평면도, 입지 환경, 단지 정보, 학군 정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매물 정보입니다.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전세 물건이며 이천이십 년 칠월 입주 예정이고 채광과 통풍이 뛰어난 포베이의 판상형 구조이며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 있고 남동향에 베란다는 확장되어 있으며 풀옵션으로 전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평면도입니다. 침실 세 개와 알파룸, 화장실 두 개, 거실 및 주방, 드레스룸과 발코니로 설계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입지 환경입니다. 도서관 및 주민센터가 인접하고 주변에 풍부한 녹지 환경이 있으며 산성역이 오 분 거리이고 가까운 초등학교 학군이며 송파와 위례가 자차로 이십 분인 것이 장점입니다. 다음은 단지 정보입니다. 총 동수 서른아홉 개 동, 총 세대수 사천팔십구 세대, 총 주차대수 세대당 일 점 이이 대, 준공연월은 이천이십 년 칠월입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학군 정보입니다. 성남 북초등학교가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신흥초등학교가 도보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많은 매물은 산성역포레스티아 아파트 대표부동산 일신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공삼일 칠사삼 육육육육 번으로 연락주세요.